버블아!
버블아, 너 여기서 뭐해?
RPG 게임 그만해! 여기 정글이야.
<laughs>
다시 슬라이트.
자르면 돼.
오케이, 됐어. 시작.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시크릿 네이버라는 게임을 할 거고요. 같이 합방하는 사람들은 율희, 팩맨, 김강, 노동, 버블제이, 하루밍입니다. 모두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hello.
와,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요. 자, 이 조합 굉장히 모으기 힘들었고요. 재밌게 해볼게요.
조심해, 나 호박 뚫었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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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laughs>
너 임포스터지?
잠깐만요. 컨트롤이야 이게. 도망가, 일단 도망가.
모두 이해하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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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게임 시작 한번 해봅시다. 다들 준비 눌러주시고요.
허허.
오!
어.
캐릭터들마다 그것도 있어요.
어.
스킬 같은 거?
시작한다. 오, 뭐야, 잠깐만, 이거 공포게임 아니야?
나 잠깐만, 어떡해. 나 너무 무서워.
이게 뭐지?
오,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뭐, 아, 뭔지 알았다, 뭔지 알았다.
아,
아예, 유리님.
나 이거, 잠깐만, 가까이 좀, 가까이 좀 마.
유리님 왜 저랑 얼굴 똑같은 캐릭터 했어요?
가마.
왜 저 따라해요?
아, 그래?
아, 정말.
뭐래요? 어이없네.
뭐야, 뭐가, 뭐야, 뭐가 뭐야, 뭐가
<laughs>
때리려고 때리려고 때리려고.
뭐야,
오, 조심해, 조심해.
지금
조심해, 나 호박 뚫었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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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laughs>
너 임포스터지?
아이씨.
너 임포스터지?
개판 5분전이구만?
<laughs> 오지마.
<laughs>
개판 5분전.
야, 잠깐만. 나 손전등 없었어. 나 손전등, 나 손전등. 유리님, 살려줘. 나 손전등을 잃어버렸어. 손전등 잃어버렸어.
아!
또 죽였어요, 뭐야.
아니, 나 손전등 잃어버렸다고.
오면 죽여버릴게요.
자, <laughs>
오지 말라고.
왜 자꾸 날 때려?
오지 말라고.
손전등. 나 손전등 어디 갔지?
오지 말라고.
손전등. 이건가? 괜찮다. 강아.
탈출해야 되거든요.
뒤에 봐봐.
어?
에라이?
왜?
<laughs> 아니, 장난감 좋아할까봐.
형, 이거.
이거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아름이님, 이거 크리스마스 선물이요.
네.
더 먹는 게 좋은데?
아니, 왜 자꾸 때림?
2번 카드 먹으면 2번 카드.
이번 카드 먹었다고? 이번 카드 야, 우리 잠깐만,
라디오가 뭐야, 라디오.
열었어, 이번 카드 열었어.
누구 지금 누구 없어.
여기 버블지.
법제 어딨어? 법제. 법제 어디 갔어?
나 2번 열었어. 나 2번 열었어.
제이님 어디 갔어?
응, 아까 밑에 아까 한 명 있었는데.
야, 법제리다.
유리가 2번 열었다. 근데 그건데?
쭈빼기.
뭐야. 아, 화나게 하지 마라. 아, 피나는 게.
어디서 돼지 새끼가 오는데?
<laughs>
<laughs>
아, 이거 재밌네, 이 게임.
어디서 돼지 새끼가 오는데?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나만 믿지? 나 믿지? 아, 야, 내 헬멧 때리기 있냐?
형 못 믿는데.
맞네.
와, 뭐야, 잠깐만.
뭐야, 열쇠 왜 이렇게 많아?
뭔 소리야, 방금.
야, 빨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찾아야 돼?
찾아야 돼.
나 놀래라.
이거 아니야? 형 왜 이렇게 많이 했어?
야, 이거 내가 볼때 버블제이님 근처 없는 거 보니까
네, 실수로.
아, 실수로?
버블제이님 범인이야, 이거. 아!
너 뒤졌다. 너 일로 와. 네가 임포스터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야, 일로 와.
살려줘.
아, 일로 와, 이 새끼야.
오, 오, 어.
뭐해?
어? 뭐야?
응?
그 어린이 죽는 장면
형이 죽여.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잖아. 봐봐, 노동이라고 있어.
오, 있다.
아이고.
노동이라고.
잠깐만, 이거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하는 방법 모른다.
노동이야, 거봐.
하는 방법 모른다.
어떡해, 어떡해.
하는 방법 모른다, 하는 방법 모른다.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모르겠어. 게임 맞아, 이거. 야, 이렇게 하는 거야, 게임?
<laughs>
야, 게임 이렇게 하는 거 맞는 거야?
모르면 되져야지.
자, 잠깐만.
할 줄 모르면 죽어야지, 형.
모르면 되져야지.
할 줄 모르면 되져야지.
야!
살려주세요.
어디야, 어디야?
하루밍 누나, 하루밍 누나, 하루밍 누나.
아니, 아니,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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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아니, 뭘 살려, 야.
너 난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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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 누구야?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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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노동이자, 노동이자.
누구야?
때려, 때려, 때려.
이런 스킬도 있어?
어떻게 하는 거야? 만게임이야, 이거.
모르면 죽어야지. 모르면 죽어야지. 어딜 도망쳐.
어디가, 어디가, 일로와, 어디가, 어디가.
노동아, 노동아, 어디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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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이템이 안 써져. 이제 뭔지 알았다.
아, 이제
아, 이제 알았다,
뭔지 알아.
뭔지 알았어?
이제 알았다. 이제 알았다.
뭔지 알았다고? 이제 알았다고? 야, 유리야.
아니, 잠깐만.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여기 있는데?
유리야.
아!
어, 뭐야. 오, 안녕하세요?
내려와, 내려와.
살려줘! Help!
어딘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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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데?
<laughs> 안녕하세요? 아, 이거구나.
법주 죽었어, 법주 죽었어, 법주 죽었어. 빨리 뒤져야 돼.
아니구나.
안녕?
야! 어떻게 알았어?
유리야.
설마 이거 당하냐?
하루밍님.
얘들아!
얘들아, 어딨어?
야, 노동아, 노동 여기 있어!
얘들아.
안녕?
있다, 있다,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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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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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망치, 망치 들어, 망치.
빨리, 빨리, 빨리! 아! 빨리, 빨리!
어딘데, 어딘데? 잠깐만, 왜 이렇게 안 맞아?
안녕, 강아?
아, 잠깐만, 잠깐만.
강아, 안녕?
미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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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강아, 안녕?
와.
컨트롤이야, 이게. 와, 컨트롤 이겼다.
아니, 좀 할 줄 아니까
아,
<clears throat> 잠깐만.
잘하네.
땅이 진짜.
유리랑 그 가로행님 언제 잡혔어요,
나도.
아, 아니, 나는 내가
진짜.
야,
마피아인지도 몰랐어.
아.
<laughs>
<laughs> 아, 왠지 연기가 리얼이더라. <laughs>
<laughs>
아니, 이웃이라고 써있길래 나는, 아, 이웃이 친구들인가? 이 생각을 했지.
아, 저게 맞나.
준비합시다, 준비.
자,
바로 가죠?
제발.
한 번만.
난 평범한
한 번만.
개꿀잼 각 만들어줄게.
시민 할래, 시민.
아, 나와라.
아이씨.
다 뒤졌다.
아, 나와라.
<laughs>
누구냐? 누가 이웃이냐?
나와라.
나와라.
아이씨.
봐요.
자, 여기 1번 칸 문 열었습니다.
오씨, 깜짝아, 안녕?
자, 여기.
1번 열었다 했지?
노동아, 너제.
응?
1번 열었어. 1번 열었어. 1번 열었다고.
너 나 이제 어떻게.
노동아, 너가 이웃이지.
오른쪽으로 들어오면 된다.
노동아, 너가 이웃이지. 오지마, 오지마.
아니, 목표가 뭐냐고.
너 노동이야!
<laughs>
노동이야! 노동이가 존나 쏘. 아, 노동아! <laughs> 씨발! 야, 이 개새끼 오지 마!
어? 팩맨이 혼자 남았네?
야, 노동이야, 노동! 야, 노동이야, 노동!
일로와.
근데 유리 언니가 어디였어? 유리 언니 왜 이렇게
그니까 유리 안 보이는데?
어, 유리님 왜 이렇게 조용해?
죽은 거야?
유리님 좀 조용한데?
유리 너무 조용한데?
잠깐만, 팩맨님 수상해. 자꾸 나 쳐다보는 게. 어? 누구 죽는다. 누구 죽는다. 누구 죽는다.
하루밍님이야!
어,
누구 죽는다. 누구 죽는다.
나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도와줄게, 도와줄게.
나 멍청한 새끼.
팩맨이 방금 우리 앞에 죽었어.
어, 저거 누구야? 어, 깜짝. 어, 씨, 깜짝아, 씨. 아, 놀랬잖아요, <laughs> 진짜. 유리님이네.
나 아니야. 그거 나 아니야. 그거 나 아니야.
어? 아니라고? 이거 누군데?
그건 아니야.
이거 누군데? 이거 누군데? 이거 누군데? 이거 누군데? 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그건 아니야.
오지마. 아! 살려줘, 살려줘. 도와줘. 아! 와.
아, 버블제이님 RPG 게임 그만하세요.
아.
<laughs> TVT
<laughs> 뭐지?
버블아, 너 여기 혼자 뭐?
나
버블 RPG 게임 그만해.
아, 너 여기서 뭐해?
여기 정글이야.
<laughs>
<laughs>
아니, 왜 다 죽어 있냐고.
야, 여기서 뭐해?
야, 이거 팀게임이야.
남아있는지도 모를걸?
응.
아, 혼자 RPG 게임 하는 거 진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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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마귀 따라가. 모르면 까마귀 따라가 제발.
그러니까 모르면 까마귀 따라가면 열쇠가 없어.
까마귀 따라가고 있는데 지금 길이 다 막혀서 그래.
열쇠가 없어서 못 가. 어. 열쇠가 없어서 못.
응, 길이 다 막혔어. 근데 그걸 주우면은 후레쉬를 못 들잖아.
야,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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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자. 밑에 있어 지금.
와.
있어? 밑에 있어?
밑에 있어, 밑에 있어.
어, 밑에 있네.
어, 저기 있다.
야, 거기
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 넘어가, 넘어가.
봤다, 봤다, 봤어, 봤어, 봤어. 너 <laughs>
<laughs> 오, 나온다, 나온다.
아, 온다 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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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아,
아,
와.
야.
아, 진짜.
어, 게임 미쳤다, 이거.
네, 그거야?
이거 마이크 써도 되겠네.
하루밍님, 와, 개 잘해.
아, 유리
아, 진짜.
게임 마이크가 있어 또.
언니구나.